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우기프로의 몸통 스윙을 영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기 쉽게 알려드리고 있는 우기프로랑 몸통 스윙 만들기 오늘 14회차 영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 손목을 사용해서 백스윙까지 만드는 걸 알려드렸고요. 자, 오늘은 이 백스윙의 다음 동작이죠. 공을 치기 위해서 이 클럽을 내려주는 다운스윙 때 이 손목을 어떻게 사용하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지, 이 몸통 스윙을 만들 때 좀 도움이 되는지 몇 가지 내용을 우기 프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백스윙 때 손목을 써서 클럽을 세웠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손목을 사용한다는 건 지금 이렇게 코킹을 하면서 꺾여 있는 이 손목을 그대로 원위치로 풀어주면서 이 클럽의 헤드, 자, 우기 프로가 클럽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손목 스윙을 할 땐 클럽 헤드의 느낌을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이 손목을 풀어서 클럽 헤드를 떨어뜨리는 걸 이 손목을 써서 다운스윙을 하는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 손목을 풀어서 헤드를 떨어뜨릴 때 신경 써야 될 부분 두 가지를 우기 프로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내가 이 손목을 풀어야 되는 타이밍이 언제냐. 흔히 우리가 그거를 빨리 푼다 아니면 좀 늦게 푼다 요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이 다운스윙 때 손목을 풀어서 헤드를 떨어뜨려 줄 때 이 왼손만 풀어주는지 아니면 이 오른손도 같이 거들어주면서 이 헤드를 떨어뜨려 주는 게 좋은지. 자, 오늘 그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우기 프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손목을 빨리 푼다, 늦게 푼다 라고 일단 생각하게 되면은 어떤 시간적인 개념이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백스윙도 빠르지만 다운스윙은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 다운스윙을 하면서 공을 칠 때까지의 그 어떤 구간에서의 시간은 정말 0. 몇 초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빨리 푼다, 늦게 푼다, 어떤 요런 시간적인 개념을 가지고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 타이밍을 잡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우기 프로는 약간 어떤 공간에 대한 개념을 갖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차이를 두냐면, 자, 백스윙이 다 만들어졌던 이 오른쪽 어깨 정도, 이 구간에서 오른쪽 골반 정도의 구간을 다운스윙 때 하프 다운스윙 구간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에서부터 오른쪽 골반까지 요 공간, 이 공간에서 내가 손목을 푼다면 손목을 빨리 풀어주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 골반에서부터 공이 있는 이 임팩 구간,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을 미드 다운스윙 구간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 구간에서 내가 손목을 푸는 동작을 한다면 조금 늦게 손목을 푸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좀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손목을 빨리 푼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오른쪽 어깨에서부터 그냥 손목을 풀어내린다 라고 생각하면 좋고요. 내가 좀 더 늦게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이 오른쪽 어깨를 지나서 오른쪽 골반 정도, 여기에서 내가 손목을 풀어주면은 조금 더 늦게 푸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나는 늦게 풀어야 되는지 나는 빨리 풀어야 되는지 좀 헷갈리시잖아요. 자, 거기에 대한 기준을 우기 프로가 이제 알려드릴 텐데, 자, 우기 프로는 스윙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스윙의 정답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사하고 있는 구질에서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스윙을 하고 나서 날아가는 어떤 공의 구질을 보면 내가 손목을 좀 더 빨리 풀어야 더 도움이 될지 좀 늦게 풀어야 도움이 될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우기 프로처럼 몸통 회전을 많이 해서 스윙 궤도가 인아웃이 나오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공이 좀 오른쪽으로 푸시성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회전이 왼쪽으로 걸려야지만 오른쪽으로 갔던 공이 왼쪽으로 휘어지면서 가운데 떨어지는 드로우 구질을 만들면서 공이 페어웨이나 그린에 떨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경우는 내가 이 헤드를 좀 빨리 풀어서 헤드를 빨리 떨어뜨려서 헤드가 내려온 다음에 빨리 회전하면서 헤드가 닫아질 수 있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다운스윙의 타이밍을 좀 빨리 가져줘야 되고, 아까 우기 프로가 말씀드린 대로 내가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오른쪽 어깨부터 그냥 바로 풀어주면서 오른쪽 골반을 지나가기 전에 이미 헤드가 떨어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요.
자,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자, 만약에 내가 백스윙을 이 오른쪽 어깨인 하프 스윙까지만 올리고 바로 다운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아무리 빨리 손목을 푼다고 해도 이 오른쪽 어깨부터 이 골반의 구간인 이 하프 다운스윙 구간에서 클럽을 풀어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손목을 좀 빨리 풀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우기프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이 골반 전환을 통해서 이 몸통을 조금 더 많이 열어주시면 클럽이 조금 더 뒤로도 가고 공간도 더 확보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아니면 조금 더 빨리 하프 다운스윙 구간에서 손목을 풀어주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빨리 손목을 풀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이 하프에서 전환 동작을 통해서 이 공간을 많이 확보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손목을 좀 빨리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스윙 궤도도 조금 더 인아웃으로 더 빨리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스윙 스피드도 더 올라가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 라는 부분을 우기 프로가 또 보너스로다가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아까 조금 더 손목을 늦게 풀어야 좋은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내가 스윙을 했을 때 조금 더 스윙 궤도가 아웃인 스윙 궤도가 나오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공이 일단 왼쪽으로 풀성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줘야지만 이렇게 휘어서 가운데로 떨어지는 페이드 구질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손목을 풀어서 헤드를 떨어뜨리지 말고 이 손목을 그대로, 이 코킹 때 만들었던 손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끌고 내려오는 lagging이라고 하죠. 이 동작을 조금 더 유지하면서 어디까지? 그렇죠? 오른쪽 골반까지 쭉 그냥 끌고 온 다음에 오른쪽 골반에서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헤드가 스퀘어나 아니면 조금 더 오픈으로 공을 때리면서 스핀을 자연스럽게 내 스윙 궤도만큼 헤드를 열어주면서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들어오는 페이드 구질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러면 다운스윙 때 저는 왼손으로만 클럽을 풀어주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오른손도 같이 쓰는 게 좋은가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기준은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좀 손목 힘이 강한 분들은 뭐 한 손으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손목 힘이 약한 분들은 뭐 어떻게든 두 손을 다 쓸 수밖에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스윙 궤도와 연관을 한번 지어보면 아무래도 처음에 손목을 조금 빨리 풀어야 하는 인아웃 스윙 궤도를 가지고 있는 구독자님들은 손목도 조금 빨리 풀어주려면 더 강한 힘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빨리 푼 다음에 헤드를 회전까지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우기프로는 오른손도 같이 쓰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out-in 스윙 궤도를 가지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손목을 조금 늦게 풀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헤드를 꼭 close까지 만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오른손을 많이 개입시키지 말고 그냥 왼손으로만 컨트롤을 해도 충분하다. 그런데 왼손만 가지고 컨트롤 했더니 너무 헤드가 많이 열리거나 아니면 임팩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좀 out-in 스윙 궤도가 나오더라도 오른손을 조금 같이 쓰는 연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우기 프로가 이 다운스윙 때 손목을 쓰는 어떤 기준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 구질, 나의 어떤 스윙 궤도에 맞춰서 다르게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골프 스윙의 정답은 없죠. 내 공이 죽지 않고 페어웨이로 가고 내 공이 그린에 올라가 있으면 아주 좋은 스윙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어떤 동작의 모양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 구질에 도움이 된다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시라고 우기 프로가 두 가지의 스윙 궤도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요. 우기 프로가 알려드리는 이 몸통의 사용법, 그 다음에 이 손목의 사용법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적절히 사용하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어떤 좋은 구질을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우기 프로의 기쁨이 되겠죠. 자, 앞으로도 이 몸통을 쓰고 손목을 써서 좋은 구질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많은 내용들을 우기 프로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그럼 우기 프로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